갈치가 올라온다. 오오오오오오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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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이쪽. 우와 우와, 이런 게 올라온다. 저녁부터. 오늘 1등 대치 1등 10호다 10호. 엄청나게 엄청나게 나왔다. 엄청나게 축하드립니다. 오늘도 대박 다 삐트. 아우 추워라. 막고기가 보인다. 이거 삼치네. 어이구, 삼치도 한 1m 되겠다. 풀치.
제일 선수요 가만히 볼게. 선수.
한 마리 더. 두 마리. 올라온다. 올라온다. 하하하. 올라온다. 갈치.
올라와라, 올라와.
갈치 올라온다. 갈치가 올라온다.
올라와라, 올라와. 예. 여기 제대로 올라오라, 한 마리.
갈치가 올라온다.
대박이다.
오오오오오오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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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이쪽. 우와 우와, 이런 게 올라온다. 저녁부터.
올라오네. 아니, 봐봐. 야, 이거 그거 비교가 돼. 이거 그거 뭐.
비교 안 되지.
아유, 잘 알아.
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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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냥 빼면 됩니다.
아, 좋다. 야. 빨리.
네? 한 마리 올라왔어, 한 마리.
한 마리 가져가면.
오이씨.
오지도 없지. <laughs> 이 고기 돌았나, 이런 고기 올라오라.
하자.
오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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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<laughs> 우와, 이거 왜 이러다 거나, 오늘.
장난 아니네.
와, 나. 오, 이것도 잡아놨네. 언제 이리 잡아놨노, 이것도. 사지로. 와, 잠깐만. 오, 저 놀라다. 야. 오케이, 오케이. 꾹꾹꾹 한다. 어제 고기 그대로 바톤 받았어요. 어제 고기. 야. 치!
천부장이 사람 나눈다니까.
용가리다, 용가리. <laughs>
진짜 크다, 이거.
아니.
우와, 이 고기 봐라, 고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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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런 것들이 오늘 왜 이런다, 오늘. 어제 이어서 오늘 막 더 많이 올라오네. 아, 좋다, 좋다, 좋다. 고기 좋다. 쿨러 속으로 들어간다, 고기. 풀치 속에 한 마리씩 섞이네, 큰 게. 풀치 속에 한 마리씩 섞여.
이야,
이동하고 바로요.
바로 또 올라온다. 우와. 씨알 저기 두 마리 올라왔다. 또 있나?
얼마 또 있는지 왜 안 듣고 가시려고, 야.
어? 또 있네. <laughs>
이동하고 한번 툭 꺼내.
왜? 우와.
이동 스타트해.
좋겠다.
우리 사장님이 잘 찾으시네.
좋겠다. <laughs> 아, 풀지도 없고, 막, 씨알 큰 거, 이런 거 올라오네. 사지짜리. 이야, 좋다. 기다려보자. 자, 이제 시작, 이제 풍 났어요. <laughs> 야, 축하합니다. 오늘 1등. 대치 1등. 10보다 10보. 와, 엄청나게, 엄청나게 나왔다, 엄청나게. 축하드립니다. 자, 오늘 철수합니다, 철수. 오늘도 대박 났겠다. 아직 뭐, 이럴 때까지 갈치 낚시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무슨 고기 이리 많이 나오노? 아, 다 미쳤다, 미쳤어. 자, 오늘 뭐, 전어 망꾸라고 갑니다. 뭐, 전어 망꾸라고. 대박 내고 갑니다. 아, 일부 얼음 없는 분도 있고, 실력이 좀 딸리는 분은 뭐 또, 좀 작게 잡은 분도 있고, 뭐, 대체적으로, 그 대박 정도 되는 양이 나왔어요. 양이 많이 나왔습니다. 우리 사장님 마지막 철수 준비하고 있네. 아, 오늘 하루 더 나와서 멋진 영상도 한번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거친 세상을 나 혼자 걷는다. 해가 지는 거리에 차가운 비바람 지친 몸을 휘감아 어둠 속에 잡아 두는데 아, 인생아 어디로 가느냐. 아, 무정한 청춘아, 불어라 바람아 거친 파도처럼 내 두려움 사라지도록. 비라도 내려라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. 하늘아 저 불타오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. 두려워 마, 나는 할 수 있어. 아무것도 아니야. 시련을 이기면 밝은 날이 오겠지. 저 태양은 떠오를 테니. 비라도 내려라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. 하늘아 저 불타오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. 불어라 바람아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. 하늘아 저 불타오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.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.